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많은 법우님들께서 마음의 평안을 찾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혹시 불자님들께서는 이런 경험이 있지 않으십니까? 직장에서 도무지 말이 통하지 않는 동료가 있습니다. 무엇을 말해도 삐딱하게 받아들이고 자신만의 고집으로 일을 처리하려 합니다. 처음에는 이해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친절하게 설명도 하고 때로는 강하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어려워집니다. 상대방은 변하지 않고 오히려 불자님만 지치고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가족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댁 식구들 중에 자꾸 간섭하고 참견하는 분이 계십니다. 좋은 뜻으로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은 압니다. 하지만 그 방식이 불자님의 마음에는 상처가 됩니다. 말을 하자니 관계가 틀어질까 걱정되고 참자니 속이 터질 것 같습니다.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비슷한 어려움을 겪으십니다. 층간소음으로 인한 갈등, 주차 문제로 인한 다툼, 아이들 문제로 벌어지는 오해들, 서로 다른 생각과 생활 방식 때문에 생기는 크고 작은 마찰들이 일상을 괴롭힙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관계의 어려움은 더욱 깊어집니다. 젊을 때는 그냥 피하거나 무시하면 되었는데 이제는 계속해서 마주쳐야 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평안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밤에 잠자리에 들면서도 그 사람 때문에 마음이 불편하고 아침에 일어나서도 다시 만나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왜 저 사람은 저럴까? 왜 내 마음을 이해하지 못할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바꿀 수 있을까 하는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하지만 불자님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지혜로 이 모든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2500년 전에 이런 인간관계의 어려움에 대한 명확한 답을 주셨습니다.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을 바꾸는 것. 존중하되 거리를 두는 지혜. 자비로우면서도 지혜로운 관계 맺음의 방법을 오늘 4가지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존재는 각자의 업보와 인연을 가지고 있다는 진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불자님들께서 안 맞는 사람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사람을 바꾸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중생은 각자의 근기와 인연에 따라 법을 받아들인다. 씨앗이 다르면 자라는 나무도 다르고 꽃도 다르며 열매도 다르다. 이 말씀은 사람마다 타고난 성향과 살아온 환경, 쌓아온 업이 모두 다르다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은 원래 성격이 급하고 직선적입니다. 어떤 사람은 신중하고 우유부단합니다. 어떤 사람은 남을 의심하는 성향이 강하고 어떤 사람은 너무 순진해서 잘 속습니다. 이런 차이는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어떤 가정환경에서 자랐는지, 어떤 경험들을 겪어왔는지, 어떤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 형성된 것입니다. 직장에서 늘 부정적인 말을 하는 동료가 있다면 그 사람은 아마도 어릴 때부터 긍정적인 격려를 받아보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늘 남을 의심하고 경계하는 사람이라면 과거에 배신당한 경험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기 주장만 강하게 하고 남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어린 시절 자신의 목소리가 무시당했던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그 사람의 행동이 비록 불자님께 불편함을 주더라도 그것은 그 사람만의 방어기제이자 생존 방식인 것입니다. 선불교의 대표적인 선사이신 조주선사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원의 꽃들을 보라. 장미는 장미대로, 국화는 국화대로, 연꽃은 연꽃대로 각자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다. 장미에게 국화가 되라고 할 수 있겠는가? 이 지혜로운 말씀처럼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상대방의 근본적인 성격이나 사고방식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바꾸려고 하면 할수록 상대방은 더 강하게 저항하고 관계는 더욱 악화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실천 방법은 관찰하되 판단하지 않기입니다. 상대방의 행동을 보면서 저 사람은 왜 저럴까? 라고 궁금해하되 저 사람은 잘못됐다라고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회의 시간에 늘 반대 의견만 내는 동료가 있다면 아, 이분은 신중한 성격이구나. 위험 요소를 미리 점검하는 역할을 하고 계시는구나라고 이해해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각자의 속도 인정하기입니다. 어떤 사람은 빨리 결정을 내리고 어떤 사람은 오래 고민합니다. 어떤 사람은 감정 표현이 풍부하고 어떤 사람은 무표정합니다. 이런 차이를 틀렸다고 보지 말고 서로 다른 리듬으로 살아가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내 기대 내려놓기입니다. 이 사람이 나를 이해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 사람이 좀 더 친절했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기대가 있으면 실망이 생기고 실망이 쌓이면 원망이 됩니다. 처음부터 기대하지 않으면 상처받을 일도 없고 오히려 작은 친절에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비로운 마음으로 경계를 세우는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많은 불자님들께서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자비가 무조건 참고 견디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진정한 자비는 지혜와 함께 있을 때 완성됩니다. 무명에 빠진 상대방의 행동을 무작정 받아주는 것은 자비가 아니라 어리석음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살은 모든 중생을 제도하되 실제로는 한 중생도 제도된 바가 없다고 해야 한다. 왜냐하면 집착하는 마음으로 베푸는 자비는 진정한 자비가 아니기 때문이다. 이 말씀의 의미는 진정한 자비는 상대방과 나 자신 모두를 보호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상대방의 부정적인 행동을 무조건 받아주면 그 사람은 자신의 행동이 문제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결국 그 사람이 더 큰 업을 짓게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피해를 주게 됩니다. 또한 나 자신도 계속해서 상처받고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마음의 평화를 잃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비로우면서도 지혜로운 경계를 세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명확한 의사표현입니다. 상대방의 행동이 나에게 불편함을 줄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차분하게 자신의 입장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는 것이 편합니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불편합니다라고 솔직하게 표현하되 상대방을 비난하는 말은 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선택적 소통입니다. 모든 대화에 다 참여할 필요는 없습니다. 상대방이 부정적인 이야기나 비난하는 말을 시작하면 죄송하지만 급한 일이 있어서요 라고 하며 자리를 피하는 것도 지혜입니다.
꼭 필요한 업무적인 소통만 하고 개인적인 깊은 대화는 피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감정적 거리두기입니다. 물리적으로는 같은 공간에 있더라도 마음으로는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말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저분은 저런 분이시구나라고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미워하거나 원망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는 다른 사람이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필요시 전문적 도움 요청입니다. 만약 상대방의 행동이 직장 내 괴롭힘 수준이거나 가정 내에서 지속적인 갈등을 일으킨다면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상사나 가족, 전문 상담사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도 자비로운 행동입니다. 문제를 방치하면 더 큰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 나를 보호하는 환경 만들기입니다. 힘든 관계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마음의 안식처가 필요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친구들과의 만남, 좋아하는 취미 활동, 정기적인 템플스테이나 명상 등을 통해 마음을 회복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수행법을 실천해야 합니다. 안 맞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 때문에 내 마음의 평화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화엄경에서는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국토가 청정하다. 모든 현상은 마음의 반영이므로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모든 것을 다스린다. 이 말씀은 외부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내 마음이 평안하면 그 어떤 상황도 나를 괴롭힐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수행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호흡 명상입니다. 안 맞는 사람과 마주쳤을 때나 그 사람 때문에 마음이 불편할 때 즉시 호흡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면서 지금 이 순간을 느끼고 천천히 내쉬면서 평안하다라고 마음속으로 염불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몇 번 반복하면 감정이 차분해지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자비 명상입니다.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5분씩 시간을 내어 그 안 맞는 사람을 포함해서 모든 존재의 행복을 빌어주는 명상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모든 존재가 평안하기를, 모든 존재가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이라고 마음속으로 되뇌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억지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계속하다 보면 정말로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세 번째는 참회와 감사 수행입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하루 내가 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혹시 상대방에 대해 나쁜 감정을 가졌던 것은 없는지, 험한 말을 한 것은 없는지 돌아보고 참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평안하게 지낼 수 있었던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경전 독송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반야심경이나 관음경을 독송하는 것입니다. 특히 반야심경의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되뇌면 모든 현상이 실체가 없는 것임을 깨닫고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 사람도 그 상황도 내 감정도 모두 변화하는 것이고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일상 속 정념 수행입니다. 하루 종일 마음 챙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걸을 때는 걸음에 집중하고, 밥을 먹을 때는 먹는 것에 집중하고, 일을 할 때는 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현재 순간에 머물러 있으면 과거의 상처나 미래의 걱정에 휩쓸리지 않고 평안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부처님께 귀의하는 마음입니다. 어려운 상황이 생겼을 때 나부라, 법부라, 승부라, 삼보에 귀의하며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를 구하는 것입니다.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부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믿음으로 마음의 의지처를 찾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모든 만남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는 깨달음을 얻어야 합니다. 안 맞는 사람과의 만남을 단순히 불운이나 시련으로만 생각한다면 그것은 아직 부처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모든 인연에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도 스승이요, 장애도 스승이다. 모든 것이 우리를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방편이다. 이 말씀의 의미를 깊이 새겨보면 안 맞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훌륭한 스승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없었다면 알지 못했을 내 마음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늘 비판적인 말을 하는 사람을 만나면서 내가 얼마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한지 알게 됩니다. 고집불통인 사람을 만나면서 내가 얼마나 내 방식대로 하려는 아집이 강한지 깨닫게 됩니다. 무례한 사람을 만나면서 내가 얼마나 예의와 체면을 중시하는지 알게 됩니다. 이런 깨달음들은 모두 내가 놓치고 있던 나 자신의 모습들입니다. 그 사람이 거울이 되어 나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안 맞는 사람과의 관계는 인내심을 기르는 최고의 수행법이기도 합니다. 선불교에서 말하는 인욕바라밀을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화나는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고 상대방을 미워하지 않고 자비로운 마음을 잃지 않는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관점에서 안 맞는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내 감정 관찰하기입니다. 그 사람과 마주했을 때 내 마음에 어떤 감정이 일어나는지 세심하게 관찰하는 것입니다. 분노인지, 짜증인지, 무력감인지, 두려움인지, 슬픔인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어디서 오는 것인지, 과거의 어떤 경험과 연결되어 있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반응 패턴 점검하기입니다. 평소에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관찰하는 것입니다. 회피하는지, 공격하는지, 참고 견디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푸념하는지 등 나만의 패턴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런 패턴들 중에서 건전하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하나씩 바꿔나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비심 기르는 연습하기입니다. 그 사람에 대해 미운 마음이 생길 때마다 이분도 나처럼 행복하기를 원하는 존재구나. 이분도 나처럼 고통받고 싶지 않은 존재구나 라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완전한 자비심을 갖기는 어렵더라도 적어도 미워하는 마음만큼은 줄여나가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지혜 기르는 기회로 활용하기입니다. 그 사람과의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선택인지 고민해 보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해결책을 찾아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 기르기입니다. 어떤 어려운 사람을 만났더라도 그 사람 덕분에 성장할 수 있었다는 감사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물론 당장은 어렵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사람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만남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면 인생에서 만나는 어떤 사람도 나의 적이 될 수 없습니다. 모두가 나를 부처님의 길로 인도해주는 선지식이 되는 것입니다. 불자님들, 오늘 함께 나눈 이 4가지 부처님의 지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모든 사람은 각자의 업보와 인연을 가지고 있다는 진리를 받아들이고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 둘째, 자비로운 마음으로 명확한 경계를 세우고 나 자신과 상대방 모두를 보호하는 지혜로운 관계 맺기를 하는 것. 셋째, 호흡 명상, 자비 명상, 참회와 감사 수행 등을 통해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기르는 것. 넷째, 안 맞는 사람과의 만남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모든 관계를 통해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자비심과 지혜를 기르는 수행으로 삼는 것. 이 4가지 가르침을 일상에서 실천하신다면 더 이상 어떤 사람 때문에 마음의 평화를 잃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법우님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혹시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또한 댓글로 법우님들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들을 나누어 주시면 다음 시간에 더욱 도움이 되는 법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중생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진정한 행복과 평안을 얻기를 간절히 회향합니다. 법우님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